안녕하세요, 폴바이크입니다. 오늘 하고 있는 작업은 recumbent에 모터를 다는 건 아니고 이미 모터가 달려있는 recumbent입니다. 시마노 모터가 달려있어요. 시마노 모터가 달려있고 배터리를 오른쪽과 왼쪽에 각각 달아서 두 개를 사용하고 계셨는데 뭐 바꿔 꽂기도 번거롭고 또 두 개 합쳐봤자 용량이 그리 많지가 않다. 그래서 추가 배터리를 장착하러 오셨어요. 그래서 여기, 여기서 이제 이 배터리에서 모터로 연결되는 선 중간을 여차저차 해서 배선 작업을 마쳤고, 이번에 보여드릴 중요 작업은 배선 작업이 아니라 배터리를 어떻게 거치하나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그래요. 소비자께서 오른쪽 왼쪽 두 개를 들고 다니다가 이 왼쪽 거, 왼쪽 걸 떼버릴 거니까 여기에다가 좀 배터리를 장착해 달라 그러셨어요. 일반적으로는 이 짐받이에다가 달면 제일 좋은데 이 자전거는 짐받이가 없습니다. 원래 있었는데 차에 실을 때 자꾸 걸리적거려서 떼버렸다 그래요. 그래서 이런 가방을, 이 카메라 가방이죠. 이걸 여기서, 여기다가 딱 붙이려고 그랬는데 좀 덜렁거리고 뭐 모양도 별로다. 그래서 여기다가 붙여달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그 작업을 지금 보여드릴 건데, 이 가방 안에 넣을 배터리는 요겁니다. 삼십육 볼트 이십삼 암페어 아워. 이걸 이렇게 그냥 딱 고정하면 좋을 텐데 방수를 위해서 가방 안에 넣어야 되거든요. 이 가방 안에 넣어서 가방을 여기다가 이 떨어지지 않게 고정을 해야 돼요. 여기는 단단한 알루미늄, 두꺼운 알루미늄 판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서 이건 상당히 튼튼한데, 가방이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하니까 가방 바닥에다가 포맥스 두께 오 밀리미터짜리 꽤 두꺼운 거죠. 요거를 가방 바닥에 집어넣고 볼트 구멍을 내서 네 개의 볼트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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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아래쪽에서 이제 너트로 꽉 잠가 가지고 그렇게 고정을 할 겁니다. 그걸 보여드릴게요. 미리 여기는 이제 원래 이렇게 길다란 구멍이 있었고 요거 두 개는 새로 뚫었어요. 이 가방의 위치에 적당히 맞게. 그래서 가방 안도 구멍을 거기에 맞춰서 뚫어놨고 포맥스에도 뚫어놨고, 이렇게 해서 지금 볼트가 여러 개 있는데 여기가 대가리가 툭 튀어나오면 안 되니까 둥근 머리, 둥근 머리 볼트를 사용할 거고요. 길이가 여러 가지 있는데 요거는 너무 짧고 이건 너무 길어요. 근데 중간 사이즈가 없어서 그냥 요걸로 작업을 한 다음에 튀어나온 부분은 그라인더로 잘라내버리든가 뭐 해, 하면 되겠죠. 아, 이 작업을 할 때는 힘을 최대한 이렇게 퍼뜨려서 단단히 고정하기 위해서 이 넓적한 와셔를 사용합니다.
요렇게 요렇게 해서 가방 바닥에 집어넣을 거예요. 포맥스를 통과해서 가방 바닥을 뚫고 나오게끔 요렇게 네 개를 모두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. 자, 여기에 네 개의 볼트가 이렇게 나왔어요. 그거를 이 구멍에 이 알루미늄 판 구멍에 잘 맞춰서 아래쪽으로 뽑아내고요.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커다란 와셔 대고 나일론 노트로. 이게 이대로 하니까 자꾸 불편해서 옆으로 좀 자빠뜨리고 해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에다가 와셔를 한번 대주고 나일론 노트로 체결. 나머지 두 개도 똑같이요. 됐어. 이러고 꽉 잠가주면 되겠죠. 이게 좀 짧은 볼트가 있었으면 좋았는데 적당한 볼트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튀어나온 다리는 잘라버릴 거예요. 됐습니다. 다 조였고요. 이제 튀어나온 부분 잘라버릴게요. 자, 자전거를 똑바로 세웠습니다. 여기다 이제, 이제 단단히 고정은 잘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밑에 아까 둥근 머리 볼트지만 볼트 대가리가 튀어나와 있으니까 요걸 한번 깔아주고요. 이렇게 깔아준 다음에 배터리를 집어넣고, 배터리를 집어넣으면 앞에 공간이 많이 남아요. 이 안에서 이게 배터리가 왔다 갔다 하면 안 되니까 최대한 안쪽으로 넣고 바깥에 또 피이폼으로 채워주면 움직임이 적겠죠. 그러고서 지퍼 잠그고 뚜껑 닫고 이렇게 하면 끝인데 아무래도 불안해요. 이게 좀 너무 많이 흔들거리고 이 안쪽으로 딱 고정이 돼 있으면 좋겠는데 이래도 뭐 떨어져 나갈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조금 불안해서 이 양면 벨크로 테이프 찍찍이 요걸 긴 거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걸어서 뚜껑 안쪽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적당히 너무 너무 바짝 당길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적당히 당겨주고서 이렇게 고정을 해버리면, 그리고 뚜껑을 묶으면 아, 아, 아주 안정적으로 된 것 같습니다.
이렇게 하고 이제 배선 작업 마무리 지면은 끝나는 거예요. 배선 작업까지 마치고 이제 완전히 다 끝났습니다. 최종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배터리를 이렇게 추가 배터리를 이렇게 넣으시고 앞에다가 스폰지 좀 채워 놓고, 배터리에는 출력 단자가 두 개가 있는데 뭐 아무거나 써도 돼요. 이거 써도 되고 이거 써도 되고. 그래서 하나를 이렇게 지퍼 밖으로 이렇게 빼놓고, 이거는 순정 배터리에서 모터로 연결되는 단자 거기서 빼낸 거예요. 요거 두 개를 서로 연결하면 원래 처음처럼 순정 배터리를 사용하는 것이고, 또 빼서 여기 순놈을 배터리에다가 연결하면 이 배터리를 사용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이쪽 꽂았다 이쪽 꽂았다 하면서 원하는 배터리를 사용하면서 작동을 하면 됩니다. 여기는 이제 이십삼 암페어 대용량 배터리가 생겼으니까 순정 배터리 하나로 갈 때보다 순정 배터리 두 개로 갈 때보다도 훨씬 멀리 가게 되겠죠. 근데 또 희한한 게 외장 배터리를 연결하면 온오프 스위치를 누르지 않아도 저절로 전원이 들어옵니다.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뭐 사용상의 불편함이 없어요. 이렇다. 그리고 뚜껑 딱 잠가 놓고 견고하게 고정되죠. 이렇게 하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. 동네 한 바퀴 돌아봤는데 역시 잘 됩니다. 아무 이상 없어요. 이렇게 배터리를 달았습니다. 이거는 원래 달려있던 순정 배터리고요. 또 후미등 작업하신다 그래가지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빼드렸어요.